소소한캔.
오늘 요리는 바지락 술찜입니다. 파 흰 부분을 채 썰듯이 썰어주세요. 마늘은 편썰기요. 버터 저는 좋아해가지고 많이 넣을게요. 버터가 녹을 때쯤에 마늘 넣어주시고 다진 마늘 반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. 파 자른 것도 같이 넣어서 섞어줄게요. 볶아주시면 됩니다. 수분감이 어느 정도로 생겼을 때 맛술 한 스푼 넣어주시고 바지락 넣어줄게요. 바지락은 요즘에 마트 가면은 해감해둔 바지락을 팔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간편해요. 소금 한 스푼도 넣어주시고 미원도 아무도 모르게 조금 넣을게요. 어른들의 물을 바지락이 잠길 정도로만 넣어주세요. 매콤하게 드시는 분들은 청양고추 한 개에서 두 개 정도 넣어주시면은 훨씬 더 맛있어요. 뚜껑을 열고 졸이다가 잠깐 뚜껑을 닫고 물이 좀 사라졌다 싶으시면은 물을 살짝 추가해서 드시면 됩니다. 완성입니다.